자, 대단원 평가하기 백칠십일 번부터 문제 풀도록 할게요. 함수 에프엑스에서 x의 값이 일부터 이까지 변할 때 평균 변화율과 평균 변화율부터 구하면 x 증가량 이 빼기 일분의 에프이 빼기 에프의 일, 이, a에서 미분계수 f prime a다. 그럼 이거 먼저 계산하면, 좌변 계산하면요. 일분의 에프이 사 빼기 십 플러스 삼에서 에프일 일 빼기 오 플러스 삼 계산하면 어, 마이너스 삼 빼기 음, 마이너스 일 해서 마이너스 이 이고 미분해서 a 대입하면 됩니다. 따라서 이에이가 삼이므로 a는 이분의 삼이다. 일 번이 되겠다라는 거고, 백칠십이 번 요거 정의 정확히 외워야 되지. 음. 얘에서 얘 뺀 거가 분모에 있으면 된다고. 그러면 삼에이치잖아. 그래서 삼 써주고 바깥에다 삼 곱해주세요. 분모에 삼을 했으니까. 그러면 이만큼의 정의가 얘가 뭐가 돼? f prime 일이다. 왜? H가 영으로 가면 여기 일로 가고요. 여기도 일, 영, h가 영으로 가면 얘도 일로 가니까 f prime 일이다. 그래서 삼 f prime 일이니까 f prime 일은 미분해서 일 넣어. 육 빼기 이 플러스 사 이러면 팔이야. 따라서 삼, 팔에 이십사다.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. 백칠십삼 번이 조금 어려울 거야. 이거 잘해야 돼 근데. 자, x 빼기 일이 있으면 우리는 fx 빼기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에프엑스의 세제곱 얘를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. 이렇게 항상 f 미지수 빼기 상수니까 요걸로 맞춰주자고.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플러스 에프일이 없잖아. 아, 원래 있던 것도 써주시고요. 얘도 지금 식을 변형, 분자를 지금 식을 변형을 하는 거야. F 지금 플러스 에프일이 없었으니까 마이너스 에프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원래 있던 거 이렇게 써주면 지금 이 식하고 다름없는 식이에요. 이렇게 맞춰주셔야 된다고. 알았죠? 그리고 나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분할을 할 거라는 거야. 됐죠? 이해됐죠? 그리고 나면 x 빼기 일 분의 어, 에프엑스의 세제곱 빼기 에프일의 전체 마이너스 인데, 여기다 뭐 해줘야 되냐면 또 여기도 x 세제곱 빼기 일이니까 여기도 분모 분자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을 곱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이걸 곱해 주신다고. 그러면 얘가 이만큼이 얘가 뭐가 돼? x 세제곱 f prime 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마이너스 f prime 일 곱하기 여기다 일 넣어주면 삼, 요게 되는 겁니다. 따라서 마이너스 육이 되겠네요. 이까지 곱해주시면. 그 다음 더하기 요 뒤에 걸 또 잘 해야 되는데 요 뒤에 거 요거 에프 일로 묶으면 x 세제곱 빼기 일 x 빼기 일이기 때문에 약분하면 x의 제곱 x 플러스 일이니까 삼 에프 일인 거죠. 근데 에프 일은 오니까 여기는 십오가 돼서 구가 되겠다. 최종 답은. 다시 한번 복습 꼭 하시고요. 그 다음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, 지엑스에 대해서 자, x 일 점에서의 좌표가 곡선 이거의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팔이다. 자, 그럼 이거의 기울기는 이 전체를 미분한 거잖아. f prime x, gx 곱의 미분법을 잘 쓰셔야 됩니다. 이렇게 될 거라고. 여기다가 x가 몇에서 일일 때니까 일 대입해. f prime 일, 지 일, 에프 일, g prime 일 이거가 마이너스 팔이다. 그러면 여기서 문제에서 지일이랑 지 프라임 일 알려줬으니까 대입하면 얘가 마이너스 삼이고 얘가 일이야. 됐지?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어요. 또 이것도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k라는 걸 알아서 여기다 일 대입하면 두 배의 일 마이너스 k입니다. 에프 일은 당연히 일 마이너스 k의 제곱일 거고. 됐지? 그럼 이제 전개하면 k에 대해서 이 차식일 거니까 전개합시다. 자, 요거 계산하면 이 빼기 이 케이, 그다음 여기는 마이너스 삼 케이의 제곱 플러스 육 케이 빼기 삼, 이 마이너스 팔. 거의 다 됐지 이제. 그래서 삼 케이의 제곱 다음 넘길게요. 여기를 마이너스 사 케이 그 다음에 빼기 일을 넘기니까 어, 플러스 일로 가서 마이너스 칠은 빵. 그럼 삼 케이 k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일. 따라서 k는 삼분의 칠과 마이너스 일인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삼분의 칠이다 라는 겁니다. 백칠십육 번으로 가서 백칠십오 번 미분 가능할 때래. 미분 가능하면 두 가지 하면 됩니다. 그냥 대입, 미분해서 대입. 뭐? 그냥 대입, 미분해서 대입. 여기다 그냥 대입한다고. 이 플러스 b와 a 플러스 일이 같아야 돼요 라는 첫 번째 하나. 두 번째는 미분해봐. 이는 이에이 플러스 일. 여기 이의 x잖아요. 일 대입한 거야. 대입한 거라고. 일을 대입했다고. 그냥 대입과 미분해서 대입. 그럼 여기서 a 값이 나오지. 이에이가 일이니까 a는 이분의 일이다. 그러면 b는 a 빼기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겁니다. 그래서 에프 마이너스 일은 어, 일보다 작은 값이니까 여기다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 플러스 b이므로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다. 백칠십육 번 접선 중 얘와 평행한 기울기가 이인 거. 그럼 얘를 접점이 뭔지 몰라. A, 몇이라고 나. A에서의 기울기가 몇이라고? 이가 된다고. 삼 에이 제곱 빼기 일인데 그게 이라고. 따라서 삼 에이 제곱은 삼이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다. 됐죠? 그러면 a 일, 몇과 마이너스 일, 몇이 되는 겁니다. 일 대입하면 여기다 어, 이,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이, 뭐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요거는 기울기가 이니까 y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하면은 이엑스가 되고요. y는 이엑스. 그럼 얘랑 이걸 지나는 직선 기울기 이면서 얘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이인 직선 얘야. 그럼 얘랑 이 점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됩니다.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이 위에 있는 한 점과 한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해서도 무방하니까. 그래서 이엑스 빼기 y는 빵 루트 오분의 마이너스 일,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오분의 사 루트 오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